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문과생이 설 곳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교과과정에는 문과와 이과가 있죠. 문과생과 이과생이 나눠지고 대학교 진학했을 때도 이제 이과와 문과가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문과생과 이과생이 졸업했을 때는 취업했을 때 진로도 달라지고 이 진로에 따라서도 이제 연봉이 많이 바뀌는데요. 90년대 취업시장과 지금의 취업시장은 문과생과 이과생이 180도 바뀐 상황입니다. 아시겠지만 의대 열풍도 있었고 AI라든지 아니면은 2차 전지라든지 프로그래밍, 코딩 이런 게 좀 더 열풍이 되면서 이제 더 이상 문과생이 설 곳이 취업시장뿐만이 아니라 취업시장 이후 경력시장에서도 더 이상 점점 더 설 곳은 좁아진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가 주제를 갖고 와봤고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도 참 알고는 있었지만 더 이 컨텐츠를 조사하고 준비를 하면서 좀 더 대한민국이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 있더라고요. 이걸 느끼게 됐는데 너무 저랑 생각이 좀 다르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너무 욕하지 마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대한민국에서 이과가 문과보다 더 선호되는 현상은 여러 가지 사회나 경제적 요인과 밀접한 분명히 관련이 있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문과를 정말 선호하지 않고 찾지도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과생을 보다 더 우대하고 한 세기 발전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만 더 우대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 연봉도 그렇고 복지 대우도 그렇고요. 더 그리고 수요도 그렇습니다. 취업시장에서. 이제는 문과생이라고 한다면 좀 인재라는 말을 듣기가 힘들죠. 반면에 이과생분들은 그냥 이과적인 부분을 떠나서 이과생이 문과적인 부분을 조금만 건드려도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대단한 <laughs> 인재와 천재로 생각을 하며 말을 하는 경향도 있는, 사회적 분위기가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달라질까라는 걸 한번 대학교 과정에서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문과, 이과생의 비율 한번 찾아보면 지금은 문이과가 통합이 되고 현실적으로는 정확한 공식 통계를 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예상 통계는 가능하다고 해요. 이 연도별 수능 이과 보면 85년대 요때가 학력 고사 시절이죠. 그리고 처음에는 요 인문계가 확실히 쭉 늦고 자연계가 이과죠. 자연계가 쭉 떨어졌었어요. 이제 대학을 진학하는 시험 비율로 보나 또 대학에서 학생들을 뽑는 비율로 보나 인문계가 항상 위였습니다. 그리고 자연계는 항상 밑에서 있었어요. 그런데 요 딱 2010년 요 기준으로부터는 판도가 바뀐다고 합니다. 2010년도부터는 63.9대 거의 64% 대 36%, 7대 3의 비율, 뭐 6대 4, 6.5대 1, 아니 6.5대 3의 비율로 문과가 좀 더 높았는데 2023년으로 쭉쭉쭉 갈수록 이게 추월되기 시작합니다. 연도별 수능의 문과 이과 비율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점점 이과로 대학교를 진학하고 시험 보는 인원이 이만큼 늘어나고 있는 거고, 문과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 수능으로 이제 지원하는 비율이 작아진 거죠. 줄어든 거죠. 네, 그만큼 이제 이 대학 대입 수험생의 인문계 자연계 비율만 보더라도 문과 이과생이 어떻게 비율적으로 나뉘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선호를 하고 있는지가 극명하게 이제 이런 통계를 통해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학 선발 비율을 한번 볼게요. 인문계와 자연계, 그러니까 문과와 여기 이과가 있는데, 뭐 서울은 오히려 조금 더 많습니다. 문과가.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48, 여기는 51%, 수도권 같은 경우는 43.5%, 인문계가 더 많네요. 56.5. 쭉쭉쭉쭉쭉 통계를 내봤더니 총합계가 43.8, 그리고 인문계가 56.2. 인원은 비슷하게 뽑는 것 같으나 이과 쪽의 쏠림 현상이 점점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통계적으로 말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문과 쪽 선발 인원은 더 적어지고 있어서 사실 최근 9년간의 문과 관련된 학과가 155개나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문과의 비율은 인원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인원이 줄어들다 보니까 결국 관련 학과가 155개씩이나 사라질 만큼의 심각한 수준에 치닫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이과를 왜 선호할까? 당연 최대 이유는 요 기대소득이죠. 왜 기대소득이 급상승했죠? 바로 의대 열풍, IT 혁명 시대 때문에 그럴 겁니다. 의사면허, 반도체 AI, 프로그래밍 때문에 기대소득이 쫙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 IT 혁명 시대 이후에 기술력이 중시하면서, 그리고 이것을 정부나 정세계적으로 가속화를 시키면서 문과생 채용이 현저히 적어졌습니다. 그리고 고임금 직종은 대부분 이과가 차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된 거죠. 반도체, AI, 프로그래밍, 뭐 2차 전지 등 화학, 이런 게 다 이과죠. 고임금을 받으면서 이과생 출신들의 이런 취업 직종이 좀 더 높아지고 비율도 높아지고 있다라고 해요. 의사 면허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요게 가장 사실 이과 하면 딱 떠오르는 의사 면허가 이과생 하면 제일 떠오르는 단어일 텐데, 의사 면허를 취득하면 개원 시 평생 압도적 고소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의대 반, 그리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취업시장에서 문과생은 찬밥 신세가 되는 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의사 면허가 최고다. 이거 따면 인생은 모든 게 다 풀린다 라는 이런 공식이 세워지게 된 겁니다. 사실 이런 사회가 생기면서. 그러다 보니까 고소득이 먼저 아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내가 이제 불편해 봤으니까, 돈이 없이 힘들어 봤으니까 내 자녀만큼은 꼭 성공을 해서 의사를 만들어서 평생 압도적 고소득을 받으면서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들이 커지면서 대치동이 이제 학원가가 열풍이 불기 시작했고, 의대 열풍이 불기 시작했고, 4, 5살 때부터 이제 뭐 똥기저귀 차고 시험 보러 다니는 그런 사회가 만들게 된 거죠. 문과는 이런 게 전혀 없죠. 요즘은 정말 취업시장에서 찬밥 신세입니다. 자, 대한민국은 그러면 박사 전쟁이라고 하는데 박사들이 그만큼 많이 탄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최고는 역시 이과 박사님들입니다. 전공 계열별 박사 배출 현황을 여기 보면은 국내 대학 2012년부터 2020년도까지만 보더라도 쭉쭉쭉쭉쭉 박사가 아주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전공 계열로 이걸 따지고 나서 봤더니 공학, 자연, 의학, 이과가 대부분을 차지했고요. 교육은 뭐 말할 것도 없이 하향 바닥을 기고 있고 인문계 그나마 사회 계열이 조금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도 공학 박사님들은 차고 넘치고 계속 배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박사님들이 배출이 많이 되면 그냥 배출로 끝나느냐? 아니죠. 이 박사님들이 취업을 하게 되겠죠. 기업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연구원으로 가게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대로 취업 기업의 박사 비율로 이어지는데, 사실 문과는 대부분의 취업을 대학교 교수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해요. 요 박사님들께서는 사실 기업에서 뭐 인문학 박사, 사회학 박사, 뭐 <laughs> 교육학 전공한 박사님들이 기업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선호하는 게 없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과의 박사님들은 무엇을 한다? 대기업에 취업도 하고 연구원으로도 가고 대학교 교수로도 활동을 한다. 그러니까 문과와 이과의 박사님들이 같이 나와도 벌써 취업하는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에서 쓰여지고 수요적으로도 찾는 비율이 현저히 차이가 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문송합니다를 넘어 문망의 시대라고 합니다. 예전에 요 문송합니다라는 밈처럼 퍼지던 시대가 있었어요. 문과생이라서 죄송합니다라는 요런 단어인데 이게 유행어처럼 퍼졌었는데 지금도 이제는 문망, 문과생이라서 망했습니다라는 시대로 접어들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금융회사는 보통 요 상경계열 학생들이 많이 갔는데 요즘은 금융회사도 문과보단 이과생을 더 선호하고 많이 뽑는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계산을 더 잘하고 뭐 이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산은 뭐 암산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은행에서 쓰는 계산 정도는 계산기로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회사 내에서 참 문과보다 이과생을 찾고 이과생들로 금융회사도 차지하는 비율이 이과생들이 좀 높다 보니까 아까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회사 내에서 조금만 뭘 해도 이과생들이 좀 천재 소리, 인재 소리를 듣고요. 문과생은 잘해야 본전 소리를 듣습니다. 이게 점점 심해지고 있다. <laughs> 이과생들이 문과를 좀 침범하는 뭐 그런 <laughs> 사회가 생기고 있다라고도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의대생은 의대 진학 후에 시험 치르고 나서 의사가 대부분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의대 출신의 회사원은 없어요. 대부분. 왜냐면 뭐 의사 시험, 면허 시험도 물론 어렵죠. 그런데 사법고시처럼 진짜 떨어져서 몇 년 공부하다가 의사가 안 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정말 의대 나왔으면 의사가 대부분이 돼요. 자, 근데 검사나 변호사는 아니죠. 사실 사법고시가 통과가 돼야 검사가 되고 그 검사의 길로 들어서고 나서 나중에 개업했을 때 변호사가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사법고시가 없어지고 로스쿨 제도로 바뀌다 보니까 오히려 사법고시는 안 치르더라도 그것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어쨌든 간에 법률 공부를 법률학과 대학원을 졸업하고 전공을 함으로써 시험을 봄으로써 자격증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회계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바로 시험 봐서 붙으면 바로 자격증이 주어지죠. 전문 직업은 맞습니다. 그리고 선호하고 돈도 잘 버는 직업도 맞아요. 의사들처럼. 하지만 이들은 <clears throat> 기업 입사에 열을 또 올려야 합니다. 계속 무한 경쟁 시대예요. 의사는 뭐 병원에 취업 안 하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현저히 부족하죠. 진짜 부족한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의사 출신 의사가 꼭 인턴을 거치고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다 과정을 전문의도 거치고 하면 더 좋지만 좀 다니다가 개업한 사람들도 일반 의사들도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대한민국에선 요런 회계사, 변호사 같은 문과생의 전문 직종보다는 의대생이 의사로서의 이런 뭐라고 할까요? 정원이 훨씬 적은 상태입니다. 부족한 상태예요, 인재들이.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자격증을 따고선도 같은 전문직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갈라지고 또 노력해야 되는 게 좀 다른 것 같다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문과 나와서 회계사, 변호사 요거라도 되면 다행입니다. 매우 성공한 거예요. 요즘은 문과로 나와서 사자가 아니면 정말 특기도 없어 보이는 사람으로 취급을 받는 현재 취업시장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과생은 정말 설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게, 영어는 대부분 다 하죠. 대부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20살 때부터 하는 게 뭐죠? 토익 공부, 토익 학원을 다닙니다. 그래서 토익 점수는 만들어 오고 거기다가 플러스 어학연수는 기본적으로 갑니다. 문과생들은 대부분 더 그렇죠. 이과생도 그렇겠지만 문과생은 더 어학연수가 좀 더 열심히 가고 거기다가 무슨 자격증 같은 걸 땁니다. 이런 사자 말고 그냥 기본적인 학과 관련된 자격증도 땁니다. 그런데 이게 사자가 아니면 모두 힘들게 힘들게 하나하나씩 한 과정들이 마치 부정이라도 당하는 것처럼 특기가 그냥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취업시장에서는 단순히. 내가 노력해서 토익 따고 어학연수 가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어학연수비 되고 또 자격증까지 공부해서 자격증까지 땄지만 나는 문과생이라서, 그리고 문과생인데 사자의 전문 직업을, 전문 자격증을 딴 게 아니라서 특기가 없다라는 이유로 취업에서 계속 밀리고 있는 게 현재 대한민국의 문과생의 주소라고 합니다. 자, 중고등학생들도 알게 된 돈맛인데 바로 2018년도 때 조사하고 2022년 때 조사한 결과인데, 내가 이 중고등학생들한테 이제 물어본 거예요. 너희는 왜 이 직업을 하게 됐냐 했을 때 2018년도에 중고등학생들은 대부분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서 49% 했다가 22년도에 대답을 43%, 6%가 줄어들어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중고등학생들한테 또 왜 이과를 가려고 하느냐, 왜 좋냐, 의사가 왜 되려고 하냐, 이런 걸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18년도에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서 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4년 만에 2%가 더 상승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중고등학생들도. 그러면서 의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알고 있고 의사들이 또 의사들의 자녀들도 있잖아요. 그렇게 교육을 실제적으로 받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좋아해서 의사가 되고 의대를 가고 이과를 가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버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더라 라는 통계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초등 중학생들도 알아버린 의사들의 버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초등학생과 중학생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4년 사이에 모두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서 의사를 한다라는 대답이 늘었습니다. 초등학생은 6%, 중딩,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10%가 상승했습니다. 4년 만에. 다 알죠. 초등학생들도 돈을 많이 버는 걸 아는 거예요, 의사들이. 이러니까 대치맘이 대치동에 엄마들이 안 생겨날 수가 없죠. 내 자녀만큼은 무조건 의대 보낸다, 의사 만든다라는 대치맘, 그리고 대치동의 학원가들이 술렁술렁 거리면서 이제 의대반을 만드는 이유가 될 것 같네요. 돈 맛을 알고 의사가 좋은 걸 아니까요. 서로가 공통 분모가 생긴 거죠. 자, 의대 열풍 때문에 그럼 이과 쏠림 현상이 생겼다는데, 뭐 문이과를 나누지 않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좀 다른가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미국은 고등학교 과정에는 문과 이과를 나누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요 필수 과목만 공통적인 것만 들으면 나머지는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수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화 과정까지 하면 뭐 대학 입학할 때 가산점 제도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문과 이과를 나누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죠, 미국은. 미국 대학교도 뭐 입학 후에 뭐 학부제나 아니면 자유전공제로 선택을 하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처럼 1학년 때 다 전공이 정해지는 게 아니라 2, 3학년 때부터 전공을 선택하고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입학과 동시에 전공 선택하는 한국과는 좀 다르죠. 한국도 미국처럼 문이과를 이제 통합하는 정책을 추진했다고 해요. 2022년부터 통합형 수능을 도입했다라고 하는데 선택 과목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통계, 수학 같은 경우에는 확률, 미적분, 기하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게 해서 시험을 보게 하는 거죠. 문과, 이과가 공식적으로 존재하지는 않아요. 네, 왜냐하면 통합했다고 했기 때문에 정부에서. 하지만 보통 문과는 사탐을 선택을 하고요. 이과는 과탐을 선택함으로써 실질적인 문과, 이과가 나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표준 점수 제도가 수능에 도입이 됐는데, 이게 뭐냐면 뭐 되게 복잡한데 쉽게 말하면 그냥 개인 점수를 뭐 소속 집단 점수와 연동해서 난이도에 따라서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 문제를 맞춘 게 다 소속 집단과 비교를 해보니까 너무 쉬운 문제다. 아니면 조금 다들 틀리는 어려운 문제였다 하면 뭐 난이도에 따라서 나한테 가산 제도를 준다라는 겁니다. 표준 점수를 만들어서.
이러다 보니까 표준 점수가 높아진 이과생들이 문과를 침공하는 현상이 발생했다고 해요. 요 문과 침공 현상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이과생들이 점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문과생보다 좀 높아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과생은 절대 문과에 이제 지원을 못하고 문과생은 이과에 절대 지원을 못했는데, 요즘은 이제 이 문이과를 통합한다고 해서 수능을 선택적으로 보다 보니까 과목만 이과생들도 문과에 이제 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수는 이과생들이 대부분 문과보다 높고, 그런데 이제 의대에는 떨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게 되는데, 그런 이과생들이 시험을 보고 나서 문과보다는 점수가 높으니까 재수를 할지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에 일단 문과에다가 하나씩 자기의 이제 수능 원서를 집어넣는다고 해요. 자기 과를 아무거나 붙어서 일단 그냥 마냥 재수할 수는 없으니까 학교를 다니면서 반수를 하든 재수를 하든 하는 거고, 뭐 학점이 어떻게 F 학점을 받든 C 학점을 받든 상관없이 그냥 수업을 들으면서 재수를 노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 이과생들이. 그러니까 문과에 취미와 생각도 없는 뜻도 없는 사람이 단순히 그냥 재수하기가 힘들어서 이과생들이 문과 쪽에다가 원서를 집어넣고 일단 붙어놓고 다시 공부하자라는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자기의 의대 진학을. 그러다 보니까 문과생들이 실제 뜻이 있는 문과생들이 이과생들 때문에 문과에 합격하지 못하는 일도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해요. 이게 바로 문과 침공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 수능을 재개편을 발표를 합니다. 2028년부터는 수능에서 문이과 가리지 말고 사탐과 과탐을 시험 보도록 한 번에 개편을 한 거죠. 아이들은 이제 앞으로 할 게 더 많아진 거죠. 사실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사교육비는 더 증가하겠죠. 왜냐? 예전에는 이과생만 사탐 듣고 문과생만 과탐을 문과생만 과탐 듣고 사탐만 들으면 되는데, 과에 따라서만 하나씩 들으면 되는데, 이제 모든 수능생이 사탐과 과탐 두 개 다 들어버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좀 신나서 이것저것 강의를 개설할 거고, 사교육비는 문과생이든 이제는 이과생이든 할 것 없이 모두 사탐 과탐을 들어야 되다 보니까 이제는 사교육비가 더 증가한다. 학원은 thank you고 부모 등골은 휘어지는 그런 수능 재개편을 저는 발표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미국과 한국은 상황이 똑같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STEM이라고 해서 STEM, E, M이라고 해서 STEM이라고 해서 STEM 출신자라고 해서 과학, 기술, 공학, 수학자 출신들이 선호하고 이들을 계속 육성하고 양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해요. 언제? 버락 오바마 시절 때부터 STEM 출신자들을 매우 이제 공격적으로 양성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인문학 졸업자들이 설 자리는 미국도 똑같이 줄어든 거죠. 이렇다 보니까 미국 교육통계국에 따르면 20년도에 인문학 졸업자 수가 2012년도에 비해서 약 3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인문학 졸업자 수가. 인문학 졸업자 수가 줄었다는 거는 인문학을 꼭 진학하지 않았다라는 말도 있지만 다니다가 자퇴하고 끝내버린 사람도 속해 있는 숫자입니다. 그런 숫자들을 다 통계를 내봤더니 30%에 육박한다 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미국에서도 요 STEM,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요런 자들을 우대하기 시작했다. 그게 언제냐? 2009년 미국 버락 오바마 정부 시절 때죠. STEM 확대 정책을 실시합니다. 2021년까지 10만 명에 육박하는 STEM 교사를 양육하도, 그냥 STEM 교사예요. 이런 STEM 사람들이 아니고 STEM을 양성하는, 양육하도록 하는 교사만 10만 명에 육박하도록 만들겠다라고 21년까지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STEM 교육을 교육부에서 우선시키도록 명령까지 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25년이죠. 벌써 4년이나 지났는데 21년도에 그래서 지난 21년도에는 어땠는지 미국에서 찾아보니 미국은 10만 명이 넘는 실제 STEM 교육자를 양성했다고 합니다. 한국도 질 수 없다. 이래서 서울대학교에서도 이제 STEM 같은 의사과학자 양성 프로그램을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의사가 많고 의대 열풍으로 더 많아질 것으로 전망이지만 의사과학자는 1%의 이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대 외에도 주요 연세대, 고려대 같은 주요 대학들에서도 의사과학자 양성 프로그램 준비 중에 있다고 하네요. 아직 실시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의사과학자는 요 신약과 치료법 의료 서비스 개발에 모두 투입될 수 있는 재원이에요. 대표적인 게 바이오 산업이 있고 추가적으로 헬스, 바이오 헬스 이런 산업들이 있겠죠. 근데 바이오 협회에서 필요한 수는 한국에서는 요 14,000명인데 현재 4,300명뿐이 안 된다고 합니다. 부족률이 약 70%인 상황이죠. 매우 부족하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뭐 의사는 많아지는데 왜 의사과학자는 없냐, 의사이면서 과학하게 하면 되지 않냐 라는 단순 논리로 접근할 수도 있는데, 사실 요 바이오나 이런 산업들이 돈도 안 되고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키워서 뭐해, 그냥 의사 할래? 라는 인식이 대한민국에서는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반대로 뭐 제가 의사 자격증을 딴 의사더라도 굳이 과학까지 하고 요 힘들고 돈도 안 되는 일에 매진할 필요가 있을까? 의사만 돼도 똥똥거리면서 먹고 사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산업, 의사과학자를 키우고 바이오 산업도 키우려면 요 볼륨을 일단은 매우 높여야 되겠죠. 이쪽 산업에. 그리고 이쪽 사람들의 대우 보상이 엄청 높아져야 될 겁니다. 그래야 이제는 요 바이오 산업도 살고 의사과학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매우 부족, 70%는 매우 높게 부족한 거죠. 대한민국이 진짜 현 주소입니다. 이렇게 의사만 많고 의사과학자가 1% 이하다라는 것은 정말 대한민국의 심각한 현 주소다. 결론은 대한민국에서 이제 이과가 더 선호되는 이유는 높은 연봉, 취업 안정성이 있는 이유가 있겠죠. 경제적. 요거는 당연히 경제적 요인은 빼먹을 수가 없어요. 요거는 인정합니다. 문과도 높은 연봉과 취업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무언가들이 계속 좀 나와줄 필요가 있죠. 그리고 취업 시장의 변화인데요. 앞서 말한 뭐 전 세계는 아니더라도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미국 시장만 보더라도 요 스템을 벌써 산업에서 굉장히 중심적으로 이끌고 있고 계속 성장시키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취업 시장의 변화가 요 스템 중심으로 가고 있다. 사회적 문화적 분위기도 문과 직군의 경쟁만 심화하고 있지 사실 나와서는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 경쟁력을 갖추는 무언가 사회적 문화적 분위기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교육 시스템은 말할 것도 없죠. 현재 입시 구조와 대학 인기 학과를 좀 구성하고 있는 요런 게 좀 문제가 있는데, 요런 게 좀 작용을 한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짤막하게 제 생각을 좀 얘기를 하자면, 대학교에서 대학교 졸업한 이후에 무엇이 되고자 하는 그것을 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학과 하면 대학교 졸업을 해서 그냥 뜻이 있는 사람만 공무원 시험 보면 공무원을 붙게 해서 이제 공무원이 되는 게 아니라 애초부터 공무원의 뭐 9급, 8급, 7급 이런 식으로 그 해당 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무원만 집중적으로 양성하는 그런 과를 만들어서 이 과를 졸업하면 공무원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이 과를 졸업하면 공무원에 관련된 시험, 애초부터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공무원 시험에 관련된 것을 습득하고 공부하고 지식을 쌓게 되는, 그래서 이 흐름으로 가다 보면 나중에 시험을 붙어서 공무원이 되게 하는 그런 과가 그렇게 과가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내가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과를 나와서 이 과를 이제 통틀어서 무언가 되려고 하는 것보다 그 무언가가 되려고 하는 것을 먼저 과로 만들어서 집중적으로 연계돼서 좀 교육이 이루어지게 하면 좀 더 나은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회는 인문학적 사고도 매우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기술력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융합이 정말 밸런스 있게 융합이 잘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대 기업의 총수들은 다 문과생이라고 해요, 또. 그러니까 이과생이 잘 나가고 이과생이 취업시장에서 더 우대받는 것도 많지만 제 주변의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봐도 이과생인 사람들의 말을 들어봐도 이과생들의 대우받는 이과생들의 위에는 결국 위에 앉아있는 사람은 또 문과생이더라 라는 말을 또 들은 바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건 뭐 케바케일 수도 있고 좀 기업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는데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은 꼭 문과가 암울하다라는 것은 반증적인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